동명아!
마셔, 마셔.
이 씨발 대답을 안 해.
마셔.
먹어 먹어. 이거 대고 갖고 먹어야 돼.
신중해졌어.
야, 잘 잘.
절로 가는 게 더 쉬웠던 거를 또 씨발 이쪽으로.
아, 이게 맞긴 맞지. 너무
아니 절로 가는 게.
여기 아니 아니야.
빵 쳐서.
이번에는 맞아서 그래.
그럼.
이번에는 맞는 거야. 맞는 건데.
아, 계란에?
어?
계란에?
아니야, 유튜브 올리려고 찍었는데.
그렇지, 이쪽으로.
이거 됐어.
싫어.
그렇지.
이래저래 씨발 막대네 뭐. 아니 더러워서 막걸리.
오늘 마시는 건 다 여기다 얹어놔라.
어.
어, 씨발 뭐.
난 여기다 데워 먹으니까 상관없어.
예.
두 개는 먹을 거야.
씨발 막 되는구만 저것도. 아, 씨발.
주석이 왔지? 어. 깔끔한 게 주석이야.
그럼 같이 들어가야지.
주석이도 지금 들어가도 되지.
딱 들어가야지.
여기 왔어?
어. 아우, 영원한 말씀드린 널 내시하지.
영원한 말씀이야.
아우 갯배를 치는 게 더 재밌을 것
맑고 푸른 산과 들,
누가 제일
같아.
강물을 흐르며
먼저 개그를 올릴까?
나요?
천년 묵혀진
우리 집이 100이야.
노란 거야?
서한의 추억에 남기는 우정여행.
왜냐, 꼬장이 80이기 때문에.
너와 나, 우리의 몸과 마음에 자연을 담다. 제천.
오, 할 뻔했어.
야, 세영아.
뭔데?
몇 번 말하고.
그냥 내가 주는 거야.
거기 놔둬.
아이, 씨발, 여자 나보다 잊어먹잖아.
아이, 안 잊어먹어. 여기 CCTV가 다 있어서.
아니, 없잖아. 너 절로 털어놨기 때문에 안 놈이야.
그러면
몰라, 난 여자 놨다.
어.
1320원.
뭔데?
막걸리 팔아먹은 거.
너 왜 20원을 더 받아?
내가 20원 더 받았어.
빨리 들어와.
아, 내 맘이지, 그럼.
손님 다 떨어뜨리는 거야, 어.
야, 주석이 얼른 들어가.
들어가?
꼴찌로 들어와야지.
아니, 지금 들어가도 돼, 꼬치로.
아니, 뭐 시작을 했는데 뭐.
아니, 그러니까, 이거 꼴찌로 들어가면 돼.
5번 치고 문식이 다
그래? 네 번째 치면 돼.
네 번째 들어가면 돼.
주석아, 다음에 쳐, 다음에.
문식이 다음에 들어오면 돼.
다음에 쳐.
세 명이 친대.
아 그래?
다음에 쳐.
야, 너 한 서너 시간 걸리니까 네가 들어가도 돼.
아, 예.
그래?
어.
아니, 여기서 같이 쳐야 돼, 지금.
지금 같이 치라니까요?
왜냐면 끝나는 시간을 괜찮아.
아, 그래, 주석아 들어와라. 아, 잠깐, 잠깐. 순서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시작한 거야.
내가 선수야.
아니 네 마음이지. 꼴찌 다음에.
아이, 순서 그냥,
네 번째 치면 돼.
네 번째?
마지막에 들어가면 되는데, 뭐.
마지막에 들어와야지.
문식이 뒤에 치면 돼.
아, 그러면 주석이 너야.
아니, 여기 문식이 다음에 쳐야 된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나 다음에
어.
들어가도 돼. 이제 한 번 쳤어.
짱돌 1번, 꼬장 2번, 나 3번, 4번 이렇게 쳐.
꾸정만 하나 쳤어.
어.
그 문식이 뒤에 치면 돼.
문식이 뒤에 치면 된다니까.
문식이 다음? 아, 문식이가 꼴찌를 쳐.
어. 그러니까 문식이 다음에 주석이 치면 돼.
하나 빨리 골라. 다음에 들어와.
아휴.
아직 저 꼬장하고 문식이만 하나 치셨어.
아유, 나 미치겠다. 아, 나 80을 놨으니까.
소장 몇 개 쳤어?
아, 다시 왔다.
그럼.
근데
이제 주석이 치면 돼.
아, 김수석 들어와.
야, 아무렇게나 쳐도 돼, 아무렇게나 쳐, 그냥.
큐틀 내가 잘 왔는데.
이제 주석이 출장이야.
노란 거지. 이제 안 바뀌네. 노란 거.
이제 안 바뀌는 거야?
이건 노란 거.
노란 거 쳐.
어, 그럼 내가 하얀 공이란 말이야?
어, 이제 안 바뀌어.
가능성이 있어.
아, 짧아, 짧아.
어우, 잘 쳤다, 야.
아이, 시빙들이 다 공주기 시작하네.
하얀 거.
하얀 거.
막걸리는 문식이. 저 동명이. 그냥 먹어. 뭘 데워.
누구 거야?
그냥 먹어도 괜찮은데 이제는.
오유, 야.
이제 그냥 먹어. 조금 남은데 뭘 또 데워 이 사람아.
그냥 먹어도 돼, 태영아. 그냥 먹어도 돼.
그럼 이제 갖다 물에 담궈.
맛있어.
한 내일이나 이따
아니, 어제
어제 먹던 거.
아, 그럴 줄 알았어, 그거, 씨.
뭐야? 뭐야?
그걸 비킬라 하다가.
이제 나는 하얀 거 계속이네, 그지?
아니야, 문식이는 노란 공.
노란 거야?
가만 있어봐.
아니, 허연 거야.
너 지금 못 쳤어?
아, 문식이 하얀 공이다.
노란 거 쳤잖아.
노란, 아, 그럼 하얀 공.
나는 이제 계속 하얀 거.
오늘 가면 안 바뀌어.
아, 그다음에 주석이구나.
가면 안 바뀐다고.
문식이하고 나하고는 하얀 공, 주석이하고 성인은 노란 공.
어.
공을 너무 잘 쳤어.
아, 씨, 나 개인전이야?
어.
개인전이 개인.
아, 그러면 뭐 술 먹는 거 한 3, 4등이 나눠서 낼게. 어? 꼴찌 혼자 다 쓰긴 그렇다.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그러면 돼. 어.
3, 4등이 나눠서.
그래.
형은 부담 크게 없잖아.
6대3. 3, 4등 반씩.
어.
에이.
아, 반씩 가면 돼, 반씩.
그래,
그 6대 4는 그렇고 반반씩 하고.
어.
오케이.
그러면 그렇게 부담이 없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 태양이 쪼그려내기 하다가 씨발 칠까봐 쪼그려내기가 쏙 들어가던데 뭐. 내가 네 개에서 바짝 신경을 썼는데.
어, 분명히 뭐 하자 그러면 난 아무 때나 해요.
뭐 저 동명이가 옆에서 뭐 아무거나 먹어도 돼 그러니까 대답이 쑥 들어가던데 뭐.
아니, 새벽 2시에도 해줄게. 아니, 뭐 아침 5시도 좋고.
그래 알았어. 너 씨발 5시 안 일어나기만 해봐라 이제.
아니, 네가 가서 하자는데 일어나야지.
5시.
그냥 따면 돼. 어, 그냥 따면 된다고. 내가 주다가 내가 너 커피 먹으라고 다 올려놨어.
무조건 해줄게.
커피 먹으라고 돌려놨어?
어, 따뜻하게 데우느라고.
아니, 데우는 거 별로 안 좋아, 그거.
바꿔, 바꿔, 주석하고 바꿔.
그거 올려놓고 다 따뜻하게 먹어.
뭐?
시원하고 올려놓고 시원한 거 먹어.
그게 안 돼.
두 번 뭐.
이거 따뜻해?
아, 나는 히로만 잡고 왔지.
어, 여기가 더 빨리 따뜻해진다.
야, 뭘 딱
뭐, 따로 안 했잖아.
어? 주전자 올라면 주전자 위에 있는 게 더 빨리 따뜻해져. 이건 유지한다요.
아, 뭐 기름이 올라오는데 따뜻한 기름이 나오네.
아, 지금 거기다 두 개 먹으려고 두 개 갖다 놓은 거야.
아, 이 새끼들이 가마를 안 주네.
언제 그랬어?
참나 더러워서 가마를 안 줘.
한참 못 쳐, 이거.
다리 떨어지면 안 된다며 이거.
그렇죠.
이거 신중하게 쳐야 되네, 그지?
하나 좋은 거야, 이거 담아 있는 거야?
어?
주문아, 과자 먹어.
예? 예.
우린 옆에서 좀 더 먹어 조지기만 하면 돼.
구경만.
엄마자. 왜 뻔한 거지? 아니야, 아니야. 아우, 나도 또 싫어. 나는 히로를 하려고 싫어.
그냥 일로 한잔 먹어.
백담은.
어? 형.
아, 지금 내가 먹고 일로 왔는데.
난 아마 두 병을 깠잖아.
아이, 알았어. 다 지나면 먹어.
야,
어이구야.
어휴, 될 뻔했어. 야,
야, 그런데 이건 누구야?
나지. 이건 어떻게 치는 거야? 잘 쳐야지 뭐. 기와하게 잘 쳐야지 뭐.
오리지널 내시네, 오리지널. 이걸 쳤겠지.
아, 이거 치고 들어가는 걸.
야, 저기서 백살을
아, 이거
그래 빼먹기도
한다.
살짝 날아갖고.
죽는다.
에이, 살짝 치고 치고 힘 나가.
아, 야, 이거 백담하고 넘어가네. 큰일 났다.
그러니까
와, 술이지 뭘 냉결 칠라나요?
아니요.
너무 됐어.
잘 쳤어야 되는데.
아이.
정말 욕도 해도 돼.
뭐 하면 돼.